안녕하세요, 유쓰비입니다. 오늘은 생활체육지도자 이 급 보디빌딩 실기구술 시험장에서 유의할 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복장과 시간적인 부분일 것입니다. 우선 복장부터 설명하자면 남자는 나시와 허벅지가 보이는 반바지, 여자는 나시 또는 탑, 그리고 허벅지가 보이는 반바지입니다. 색깔은 검정색 같은 어두운 단색이 좋으며 로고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복장을 입고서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이 외의 옷 중에서 반팔을 입고 가도 되냐, 레깅스를 입고 가도 되냐는 질문이 정말 많은데 입고 가시면 감점입니다. 규정대로 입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전 오후조로 나누어진 시간에 관련해서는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전조는 여덟 시 반, 오후조는 열두 시부터 접수가 시작됩니다. 오후조인데 오전에 미리 가실 필요는 없고 자신이 속한 조에 맞는 시간에 미리 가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시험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에 맞춰 시험장에 가시면 신분증과 수험표를 검사 후 핸드폰을 반납하고 대기실로 갑니다. 대기실에서 준비한 프린트물로 공부를 하고 있으시다가 호명이 되면 시험장에 입실합니다. 순번 뒤라면 대기시간이 생각보다 깁니다. 저도 두 시간 이상 기다렸습니다. 입실한 후에는 바로 인사를 한 후 수험번호와 이름을 말합니다. 그리고 구술과 실기 문제를 각각 한, 제비뽑기 합니다. 그리고 실기 동작을 시키면 그 실기 동작을 한번 복창한 후 예를 들어 프론트 레이즈 해보세요 라고 감독관님이 말하시면 프론트 레이즈 실시하겠습니다 라고 한 후에 호흡과 자세를 생각하면서 실시하시면 됩니다. 포징까지 마친 후에는 구술 질문이 들어옵니다. 구술 질문은 핵심 단어를 마-, 넣어서 말하시고 끝나면 인사를 다시 한 후 나오시면 됩니다. 시험 시간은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시험이라서 긴장이 되실 텐데 열심히 준비하셔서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